안녕하세요.
저희는
멸치
피콜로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낚시할 때 필요한 장비들, 가장 기본적인 구성들로 가져와 봤습니다. 설명 좀 해주시죠, 멸치님.
아, 저는 학생으로 왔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다 설명을 해주셔야죠.
자, 이거는 뭔가요?
그 낚싯대요. 에, 누굴 바보로 합니까? 예?
낚시를 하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낚싯대, 그리고 원투 낚시라고 하는 던지는 낚시가 있는데 거기에 필요한 거치대, 거치대입니다.
이걸 던지는 겁니까, 그러면?
거치대, 아, 이렇게
<laughs>
이렇게 하고, 그리고 원투 낚시에 요즘은 이렇게 묶음추라고 되게 잘 나와요.
아,
되게 잘 나와서 이 묶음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묶음추, 이렇게 묶음추가 있거든요. 이거 바로 낚시방 가시면 무게에 따라서 호수가 달라요. 그냥 적당하게 원투 낚시 초보입니다 하고 말하면 적당한 거 주실 겁니다. 그거 사시면 되고요. 이거는 물고기를 낚았을 때 물고기 입에 바늘이 걸리잖아요. 그 바늘을 빼는 바늘 집게, 바늘 집게고요. 그리고 원투 낚시는 던지는 낚시니까
네네.
이게 끝에 초리대 움직임을 봐야 돼요. 끝에 초리대 움직임을. 그래서 일부러 방울을 달아둬서 소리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방울. 그리고 이제 원투 낚싯대에서 가장 좋은 미끼는 다양한 미끼가 있겠지만 지렁이, 청개비라고 하죠. 지렁이가 있거든요. 지렁이 징그러워서 저도 잘 못 만지는데 요즘은 이렇게 좋은 지렁이 집게, 지렁이 집게랑, 이거는 지렁이 명칭이 뭘까요?
이야.
지렁이를 꼽는 거에 도움을 주는 거입니다.
<laughs>
이 명칭을 잘 모르겠네요.
지렁이 꽂이라고 하나?
지렁이 꽂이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물고기 이제 잡았을 때 물고기 손으로 잡기, 잡기 조금 그러신 분들 이렇게 잡는 거
아, 비닐 때문에 너무 불편해.
잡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톡 빼면 톡 고정이 되거든요.
음.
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드린 거는 원투 낚시, 던지는 낚시에 대한 채비고요. 다음으로 알려드릴 거는 원투 낚시보다 좀 더 간단한 곤쟁이 낚시, 전갱이 낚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게 곤쟁이 통, 그리고 전갱이 카드 채비입니다.
오.
이것도 낚시방 가서 전갱이 낚시할 거다, 카드 채비 하나 주세요 라고 하면 이 바늘 호수가 있는데 그냥 십 호, 무난하게 십 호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. 무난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밑으로 깔아앉혀 줄 뽕돌, 뽕돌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벌써 즐길 수 있는 낚시가 두 가지나 됩니다. 원투 낚시, 그리고 곤쟁이 낚시.
그 두 가지의 차이점 뭔가요?
방금 말했잖아요.
네? 아니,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뭔가요?
하나 던지고 하나는 밑으로 내리고요.
어...
자, 학생 한번 해보세요.
뭘요? <laughs> 배운 게 없는데, 배운 게 없는데 뭐래요? 배운 게 없는데.
아, 설명이요.
아니, 아 이건 낚싯대. 이거는 추고요. 근데 얘는 옷을 입고 있고 얘는 왜 옷을 벗고 있습니까, 선생님?
그냥 추 크기랑 추 모양에 따라 다 다른 거예요.
잠깐만요.
어,
그 아까 이건 왜 옷을 입고 있고 이건 벗고 있죠 할 때 그거 좀 들어가지고 카메라에 보이게 해주세요.
예.
요 요쪽 카메라에 보이게.
아, 알겠, 아, 알겠습니다.
이렇게.
선생님, 얘는 왜 옷을 입고 있고 얘는 왜 옷을 벗고 있나요?
얘 추워서 지금 겨울이라서 <laughs> 겨울이라서 지금 옷 입고 있어요.
아, 아, 겨울, 겨울용.
네, 네네네네.
겨울용, 이거 여름용. 아, <laughs>
아, 근데 여름, 겨울에도 이제 좀 더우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쓰셔도 되고 이거 쓰셔도 됩니다. 이거는 그냥 큰 차이는 없고요.
아, 어.
큰 차이는 없고 그냥 무게 차이, 그냥 디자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또 질문 있으신가요?
아, 그럼 이걸로, 그러면 이걸로 잡고, 이걸로, 이건 지렁이를 잡는 거고, 이거는 지렁이를 끼우는 용도인가요, 그러면?
이걸 보시면 지렁이 잡기 힘드시잖아요. 이거 잘못하면.
네네. 아, 지렁이 싫습니다, 저.
네. 그러면 저기요. <laughs> 자, 이게 지렁이를 꼽는데 도움을 주는 거고요.
어,
지렁이를 사서 꼼툴꼼툴 거리잖아요. 그리고 그걸 손으로 좀 다리도 많고 징그럽다 하시면 지렁이 집게 이걸로 이렇게 열어서 탁 잡으시면 돼요.
아우,
탁 잡으시고 여기로 지렁이 이렇게 쭉 꼽아서 일자로 쭉 꼽아 주시면 되거든요.
어,
그거는 나중에 원투 낚시 완벽한 채비, 원투 낚시 준비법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이렇게 하면은 간단한 낚시 준비가 완료되었고요. 아마 초보자분들도, 저도 물론 초보지만 초보자분들도 이렇게만 있으면 뭐 하고 싶은 낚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원투 낚시라고 한다면 낚싯대 하나, 거치대 하나, 묶음추 하나, 미끼 하나, 이렇게 네 가지만 있어도 낚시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다르게 이런 물고기를 못 만지겠다 하시는 이런 집게라던가 바늘, 바늘 빼는 집게, 이런 것들은 추가적인 상품인 거고, 필수적인 거는 낚싯대, 거치대, 묶음추, 미끼, 이렇게 네 가지만 있어도 충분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원투 낚시는 그렇고요. 곤쟁이 낚시도 낚싯대, 곤쟁이통, 카드채비, 뽕돌, 미끼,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
어, 미키.
예, 다 제가 말한 거 다 말해보세요.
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낚시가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 줄 알았는데, 그럼 낚싯대 그냥 저렴한 거 사고 미끼만 있어, 미끼하고 묶음추만 있으면 그럼 낚시를 바로 즐길 수 있다는 거네요.
네, 낚싯대가 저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낚싯대에 따라서 다른데, 이제 초보자분들은 입문하실 때는 적당한 낚싯대, 한 오육만 원 선에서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오, 어, 음.
그런 걸로 적당한 낚싯대 한 대 구비하셔서 하시고 재미를 붙인 후에 좋은 낚싯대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하면 낚시 준비 끝입니다. 그냥 되게 간단해요. 그래서 자전거 타고 가 다녀도 돼요.
네, 이거 이 쓰레 이거 이건 뭡니까? 쓰레기통입니까? 이거는 그러면?
그 집이요. 멸치 집이요.
아, 제 집, <laughs> 아, 제 집이요.
네. 네네네네.
<laughs> 아, 아, 그랬구나.
네.
어, 그래 성공했네. 내 집도 있고. 아, <laughs> 어, 내 집도 있네.
이거는 물고기 담는 두레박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물고기 여기 이거를 끈이 있는 것처럼 이걸로 끈을 잘 풀어서 바다에 던지고 물을 떠온 다음에 물고기를 잡으면 여기에 유-, 보관하시면 됩니다.
아,
이거는. 그래서 보관하셨다가 가지고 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방생하실 분들은 그냥 바로 방생을 하실 때도 있고요.
어,
그래서 네, 결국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는 낚시에 필요한 거 필수적으로 낚싯대, 그리고 묶음추, 미끼, 채비들, 미끼.
그냥 미니 아쿠아리움이네요, 이게. 어.
이 나머지 여기에 있는 외적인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들이라서 이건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을 마무리하고 다음번 동영상에는 낚시에 필요한 기초 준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
멸치!
피콜로!
아!
야!